방금 읽은 이 시편 24편, 이 시편은 다윗이 이제 예루살렘의 왕으로 이제 등극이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하나님의 법궤를 옮길 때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왕이 되었습니다. 양을 기르는 목동에서 왕이 된 거죠. 그러니까 정말 얼마나 큰 출세를 했습니까? 정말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검찰총장 하다가 8개월 만에 왕이 된 것처럼 이 다윗이 목동, 정말 그 이름 없는 목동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단 말입니다. 이처럼 다윗이 출세했을 때, 정말 이렇게 좋은 일이 생겼을 때 다윗은 제일 먼저 생각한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법궤를 수도인 예루살렘으로 옮겨와야겠다. 그 생각을 제일 먼저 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축복된 일이 생겼을 때 그가 생각했던 것은 사람이 아닙니다. 뭐 세상 쾌락, 부귀영화를 생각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일 먼저 생각한 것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법궤를 내가 수도인 예루살렘으로 옮겨와야겠다. 이처럼 다윗은 늘 하나님을 가장 먼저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다윗이 이제 왕이 되어서 그 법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이제 옮겨올 때 부른 찬양시가 바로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시편 24편인 것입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수도인 예루살렘으로 옮겨올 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성경을 읽어서 잘 아시겠지만 그 법궤가 어디에 있었느냐 하면은 거기 변방에 있었잖아요. 거기서 이제 옮겨오는데 옮겨올 때 좋지 않은 일이 생겼잖아요. 호사다마라고 이 다윗이 기쁜 마음으로 정말 이 하나님의 법궤를 옮기려고 하는데 옮길 때 그 옮겨오는 도중에 사람이 죽는 불행한 사고가 일어났었잖아요. 나곤의 타작마당에서 이 소가 날뛰는 바람에 웃사가 그 하나님의 법궤를 끌고 오던 웃사가 죽는 불행한 그런 사건이 일어났잖아요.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오는데 이렇게 불행한 일이 일어나자 다윗이 덜컥 겁이 났어요. 다윗도 역시 사람인지라 겁이 났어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데 왜 이런 사람이 죽는 불행한 사고가 일어났을까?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의 법궤를 옮겨오는 것을 멈췄어요. 아, 도저히 겁이 나서 예루살렘까지 옮겨오지 못하겠다. 그렇게 해서 그 법궤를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의 집에다가 그 중간에 오베데돔이라는 사람의 그 집에 법궤를 놔두고 왔어요. 그 오베데돔의 집에 3개월 동안 하나님의 법궤가 있었어요. 그런데 들려오는 소문에 의하니까 하나님의 법궤를 두고 있는 그 오베데돔의 집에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리셨다는 소문이 들린 거예요. 오베데돔과 그의 가정에 하나님께서 큰 복을 내리셨다는 거예요. 그 소식을 들으니까 이제 다윗이 용기를 내었어요. 그렇다면 오베데돔의 집에서 다시 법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와야겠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그 법궤가 들어올 때 사무엘하 6장을 보면은 다윗이 너무 기뻐서 힘을 다하여 춤을 췄다는 것입니다. 너무 기뻐서 이제 하나님의 법궤가 예루살렘에 오는구나. 그렇게 되면 이제 하나님께서는 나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복을 내리실 것이다. 그렇게 다윗은 기대를 하면서 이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올 때 다윗이 힘을 다하여 춤을 추었다. 바로 그 찬양시가 바로 시편 24편, 특별히 7절부터서 10절까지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바로 이 구절이 이 법궤가 예루살렘에 들어올 때 이 백성들이 찬양하며 불렀던 노래인 것입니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 수도로 들어오니까 모든 백성들은 머리를 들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이 시편 24편을 보면은 다윗은 맨 처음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누구신가 이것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1절을 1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자, 여기 보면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단적으로 말씀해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땅과 그 세계에 충만한 것들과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인정할 수만 있다면은 내가 가진 모든 것, 내가 가진 재물, 내가 가진 지식, 내가 가진 건강, 이 모든 것이 다 누구의 것이냐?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잠깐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에요. 그러니 그 사실을 인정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내가 뭐 많이 가진들 적게 가진들 내가 거기에 대해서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잠깐 맡겨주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이 많이 가졌다고 해서 부러워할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시기 질투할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 사람이 가진 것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께서 저 사람에게 잠깐 맡겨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건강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건강이 내 것입니까? 건강이 내 것이라면은 내 힘으로 건강을 지킬 수가 있죠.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건강을 지킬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건강도 누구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건강을 주셔야 내가 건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친정아버지께서 당뇨병으로 40년간 투병 생활하면서 건강을 내 힘으로 지켜보겠다고 40년 동안 등산을 열심히 하시고 그 먹기 싫은 잡곡밥을 계속 드시고 그렇게 열심히 한들 스트레스를 얼마나 받았는지 모릅니다. 결국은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위암으로 81살에 돌아가셨잖아요. 우리가 모든 친척들, 모든 주위 사람들이 다 그랬어요. 우리 아버지는 건강을 너무 철저하게 관리하시니까 틀림없이 오래 사실 거다. 모든 친척들이 다 그렇게 생각을 했지만, 그렇지만 누가 위암이 올 것이라고는 아무도 생각조차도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건강이라는 것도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 힘으로 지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건강을 주셔야 건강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시편 24편 1절에서 말하는 것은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 모든 사람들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는 내 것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소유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 사실을 굳게 믿기만 한다면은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갈등의 99%는 다 해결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그 사실을 믿는다면은 우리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자랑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뭐 내가 좀 건강하다고 해서 내가 자랑거리가 되겠습니까? 내가 돈을 많이 가졌다고 해서 자랑거리가 되겠습니까? 우리 인생은 자랑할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말씀합니다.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사도 바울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고. 내가 지식이 많다고, 내가 건강하다고, 내가 부자라고 자랑하지 말라고 해요. 왜냐하면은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누가복음을 보면은 그 부자와 가난한 자의 비유가 나오죠. 그 부자가 점점점 재산이 늘어나니까 곳간을 크게 짓고, 그래서 내가 좀 더 편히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곳간을 늘려서 자기 부를 축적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네가 가진 그 모든 것이 오늘 밤 내가 너를 데려간다면 네가 가진 그 모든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 살아가면서 늘 부족함, 결핍감, 그런 것을 느끼며 살고 있지만, 그런 갈등에 대한, 그런 소유욕에 대한 그런 갈등, 이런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없지만, 그러나 내가 가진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그런 갈등에서 다 해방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원래 성경 전체에 흐르는 그 맥락이 바로 그거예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출애굽기 19장 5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세계가 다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길은 간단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은 이 세계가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은 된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백성이 바로 하나님의 소유가 된다는 뜻입니다. 욥기 41장 11절을 보면은 누가 먼저 내게 주고 나로 하여금 갖게 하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욥에게 말씀하십니다. 누가 하나님에게 주고 하나님께서 내가 이것을 갖겠느냐? 온 천하에 있는 것이 다 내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윗이 성전 건축에 쓰일 예물을 백성들이 가져온 것에 대하여 역대상 29장 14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가 다윗은 그렇게 말합니다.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 백성들이 예물을 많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가져왔는데 이 예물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드릴 뿐이니이다. 이렇게 다윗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 세계에 있는 모든 것들이 다 내게 속하였다. 이것을 우리가 인정할 수만 있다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고 내가 하나님께 소유된 그 백성이 되었다면은 그 소유된 백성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실이 3절, 4절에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3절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4절 시작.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예. 하나님께 속한 자라면은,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그럼 어떤 사람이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가? 첫째, 손이 깨끗하다. 손이 깨끗한 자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손이라는 것은 우리 인간이 행동할 수 있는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이 깨끗하란 말은 내 행위가, 내 행동이 깨끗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도둑질한 사람은 행동이 깨끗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손이 깨끗하다. 이 말은 행위가 깨끗한 사람, 행동이 깨끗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